백현서만 알면 코인은 당신 편입니다. 안녕하세요. 코인 1타 강사 백현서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여러분께 코인 정보를 알려드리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온톨로지 현재 SEC 거래소 기소건으로 시장 전체가 하락세를 보였었죠. 이 온톨로지도 그 조정을 피해갈 수는 없었는데 일단 먼저 너무 걱정하지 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중국계 코인 관련해서 호재 소식이 계속해서 들려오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코인이든 주식이든 이렇게 직선으로 가는 차트는 없습니다. 다 이렇게 파도처럼 포물선을 그리면서 진행이 되죠. 그래도 온톨로지 결국에는 우상향을 그리면서 가고 있으니까요. 괜찮습니다. 오늘은 온톨로지 앞으로의 전망과 당장 이번 주말 급등이 나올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또 영상 마지막에 투자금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 공짜로 200만원 만드실 수 있는 airdrop까지 자세하게 말씀드릴 예정이니까요. 꼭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그럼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께 제 수익 인증 빠르게 보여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보시면 폴리매쉬 67%, 70%, 75% 이분들이 지금 같은 하락장에서 이렇게 수익을 챙길 수 있었던 건 절대 운이 좋아서가 아닙니다. 다 정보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여기 보시면 폴리매쉬 215원에서 225원에 진입하라고 매수 지점, 상승 이유와 익절 타이밍, 손절가까지 제가 이렇게 세세하게 정리한 정보들 급등이 나오기 전에 미리 카톡방에 공유를 해드렸고, 지금 같은 하락장에서도 저를 믿고 투자해주신 분들이 이렇게 수익을 챙겨가 주신 거예요. 정말 정보만 있으면 하락장 두렵지 않습니다. 정보가 있는 사람들한테는 이런 조정장이 오히려 반가운 상황이에요. 저와 함께 하락장 속에서도 이런 급등 수익 챙겨서 손실 복구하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세요. 자, 이제 본론으로 넘어와서 사실상 게리 겐슬러 이번 청문회 통해서 말 그대로 개박살이 나고 믿었던 바이든 정부한테 팽당할 위기에 놓이면서 모든 암호화폐, 비트코인 빼고 싹 다 수혜를 받을 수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홍콩, 중국계 코인에 집중하셔야 하는 게 지금 중국 공화당 개최 민간사업 활성화 회의가 있었는데 그 활성화 회의 안에서 당연히 암호화폐 산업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겠죠. 다음 주 중국계 코인들 승패는 중국이 어떤 스탠스를 취해주냐에 달려 있습니다. 달러가 생각보다 방어를 해주면서 중국 정부 내 기획조정실에서 향후 정책 방향성에 대해서 6월 홍콩 개방에 앞서 5월에 나오는 소식들이 결국 중국 시장의 승패를 좌우할 겁니다. 그리고 지금 홍콩 법원이 암호화폐를 신탁할 수 있는 재산으로 인정을 했는데요. 신탁 재산이라는 건 상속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럼 기업이나 돈 많은 사람들이 암호화폐 시장으로 더 뛰어들 거고, 결국 암호화폐 시장은 2023년도에 홍콩과 중국을 필두로 살아날 거예요. 하반기 기대되지 않으세요? 옥석 가리기에서 옥으로 판명이 된 건 무조건 3배, 5배 엄청난 상승이 나옵니다. 우리는 지금부터 매집을 준비해야 해요. 그리고 얼마 전에 열렸던 홍콩 웹3 컨퍼런스, 이것도 사실 중국 정부의 스폰으로 열린 거였는데 제가 여기에 초청을 받아서 직접 홍콩을 다녀왔거든요. 이 컨퍼런스가 끝이 나고 애프터 파티까지 참석했는데 제가 여기서 만난 업계 관계자들한테 정보를 얻었고 6월 1일 홍콩 코인 시장 개방 전에 4월 그리고 5월에 급등이 나올 급등주 소식 들고 왔습니다.
지금도 수시로 컨택하면서 실시간으로 정보를 얻고 있으니까요. 폴리매쉬 놓치셨다면 이번에는 잡으셔야 합니다. 4월, 5월 급등주 잘 잡으시면 정말 올해 코인 농사 끝내시는 거예요. 저와 함께 4월, 5월 급등주 잡아서 손실 복구하시고 코인 농사 끝내고 싶으신 분들 하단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세요. 자, 그럼 이제 투자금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공짜로 200만 원 만드실 수 있는 airdrop 설명해 드릴 텐데요. 여러분, airdrop 혼자 알아보시다가 이런 scam에 당해서 다 털리시는 분들 정말 실제로 엄청 많습니다. 이런 알 수 없는 링크를 보신다면 절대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항상 주의하시길 바라겠고, 자, 그럼 이제 airdrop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인판에 오래 있고 경험이 많다 하시는 분들은 airdrop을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코인 시장에는 종목을 사고 파는 거래행위 외에도 거래소의 체험금 증정이나 코인 airdrop 같은 부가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는데요. 제가 이 airdrop 참가를 통해서 1년 안에 0원에서 3천만 원을 벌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 방법은 신규 상장한 코인이나 마케팅이 필요한 코인들이 재단 발행량의 일부를 마케팅비로 지급하는 방법인데요. 여기 하단에 보시면 한 달에 평균 3번에서 4번 이벤트를 하고 저희 카톡방 회원분들은 지난달에도 총 3번 참여하셔서 약 200만 원의 공짜 airdrop을 받아가셨습니다. 이 airdrop의 유일한 단점이 약간은 귀찮다는 건데요. 그래도 5분, 길어야 10분이니까 이 짧은 시간만 투자하시면 누구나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꼭 참여해서 200만 원 받아가시고요. 안 받으시면 여러분만 손해입니다. 그런데 airdrop이 원래 참여한다고 다 100% 당첨되는 건 아니고요. 당첨률을 높이는 방법이 있는데 그거는 저만의 꿀팁이라서 제 구독자분들에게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 버튼 누르시고 카톡방에 들어오시면 당첨률 100%로 airdrop 참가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airdrop이 궁금하다, 나도 공짜로 200만 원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세요. 지금도 총 5개의 이벤트가 진행 중에 있는데요. 이거는 하루밖에 안 남았으니까 하단 연락처로 숫자 1 남겨서 공짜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백현서만 알면 코인은 당신 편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눌러주시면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